여기서 보시는 것은 벽에서 외교 명판이 제거되는 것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유럽과 러시아 간의 마지막 접촉 채널이 물리적으로 파괴되는 순간입니다. 푸틴은 폴란드를 경유하여 우크라이나로 가는 원조 열차를 막기 위해 유령 전쟁을 시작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푸틴은 틀렸습니다. 폴란드는 이 공격들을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모스크바가 직접 지시한 전쟁형 casus belli로 해석했습니다. 푸틴이 전술적 도발이나 떠보기라고 생각했던 것이 바르샤바에게 전략적 핵버튼을 쥐어주었습니다. 폴란드의 보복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왔고 그 영향은 파괴적이었습니다. 러시아 정보기관은 이곳 영사관을 이용하여 유럽의 물류심장부를 겨냥한 사보타주 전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르샤바의 대응은 모든 전선에서 모스크바를 마비시키는 외교적 반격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부로 폴란드 정부는 그단스크에 있는 러시아의 마지막 요새를 폐쇄했습니다. 폴란드는 크렘린의 면전의 문을 쾅 닫았고 이제 모스크바는 어둠 속에 남겨졌습니다. 폴란드가 그단스크 시에 있는 마지막 러시아 영사관을 폐쇄한 것은 관료적인 절차 그 이상입니다. 이 상황은 국경 무역에 종사하는 소규모 사업체, 트럭 운전사, 그리고 가족 관계가 있는 민간인들에게 완전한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비자 취득은 불가능해졌고 법적 지원 체계는 붕괴되었습니다. 수백 개의 러시아 기업과 수만 명의 러시아인들은 모든 문이 닫힌 것을 발견했습니다. 게다가 이 상황을 러시아인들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지역에서 중국의 일대일로 구상의 존재감을 지워버릴 위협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단지 한 건물이 폐쇄되는 것이 아니라 한 시대가 끝나는 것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주요 지정학적 파열은 보통 어둡고 숨겨진 곳에서 점화된 작은 불꽃으로 시작됩니다. 이 경우 그 불꽃은 외교 테이블이 아니라 현장에서 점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우크라이나의 중요한 탄약과 인도적 지원을 운반하던 바르샤바 루블린 철도 노선에서 폭발이 발생했습니다. 폴란드 국내 보안국과 검찰이 실시한 조사는 순식간에 국제적인 첩보 대치 상황으로 변했습니다. 획득한 기술 데이터, 현장에서 수집된 잔해, 그리고 해당 지역의 신호 정보 데이터를 종합했을 때 범인의 흔적은 모스크바로 이어졌습니다. 폴란드 외무장관 시코르스키는 이 사건을 러시아 정보기관이 직접 조직한 사보타주 시도라고 설명했습니다.
외무장관으로서
외무장관으로서 저는 폴란드와 동맹국들 모두에서 발생한 사보타주 시도 배후에 러시아 연방이 있다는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르샤바 행정부는 자국 영토에서 자행된 이 국가 테러에 맞서 가장 강력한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단스크에 있는 러시아 외교 공관에는 즉시 폐쇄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외교 규범을 무시하고 건물 비우기를 거부하여 점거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러시아의 저항은 그단스크의 전략적 중요성을 증명합니다. 그단스크의 러시아 영사관은 단지 비자를 처리하고 여권의 도장을 찍는 관료적인 사무실이 아니라 발트해를 내다보는 전략적 창구였습니다. 정보 전문가들에 따르면 수년간 이 건물은 북유럽에서 러시아의 가장 중요한 신호정 지진트 및 인적정 휴민트 수집센터로 기능해왔습니다. 건물 옥상의 안테나는 항구의 군사활동과 네이토 함정의 무선 통신을 감시했습니다. 외교 면책 특권을 가진 차량들은 폴란드 북부에서 네이토 훈련과 군수품 수송을 감시하고 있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러시아가 하이브리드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시코르스키의 발언은 사실 이 건물이 외교 중심지가 아니라 전방작전기지라는 공식적인 발표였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러시아의 전방작전기지는 공식적으로 폐쇄되었습니다. 이 작전으로 폴란드는 포즈난과 크라쿠프의 영사관을 폐쇄하며 시작했던 외교적 정화 과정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러시아는 폴란드 영토 내에 삼엄하게 경비되는 바르샤바 대사관 외에는 공식적인 주재 기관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단스크의 함락은 러시아 정보부가 발트해에서의 눈을 잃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폴란드는 러시아의 마지막 외교적 요새를 파괴했습니다. 폴란드가 러시아에 대해 취하는 모든 조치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유럽 국가들이 폴란드의 모든 단호한 입장을 신호탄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폴란드는 동유럽과 발트해 지역의 네이토 요새로서 엄청난 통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모든 움직임은 발트해 국가들을 단결시킵니다. 발트 삼국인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에스토니아는 폴란드와 완벽하게 공조하며 러시아에 맞서 하나는 모두를 위해라는 원칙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폴란드는 유럽과 발트 삼국을 하나의 단일체로 묶어낸 통합의 촉매제였습니다. 물론 이것은 폴란드의 러시아에 대한 역사적 적대감에서 비롯된 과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를 촉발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전술적 움직임, 외교관 추방, 국경 폐쇄 뒤에는 블라디미르 푸틴을 밤잠 못 이루게 하는 훨씬 더 크고 더 전략적이며 치명적인 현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칼리닌그라드 함정. 수년간 러시아 군사교리는 폴란드와 리투아니아 사이의 좁은 띠 모양의 육지인 수바우키 회랑을 나토의 가장 약한 연결고리로 보았습니다. 러시아 장군들은 전쟁 시 이 회랑을 봉쇄해 발트 삼국을 나토로부터 단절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의 대전략 덕분에 이 구도는 이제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수바우키 회랑은 더 이상 나토의 취약한 급소가 아닙니다. 이제 러시아의 목을 조이는 올가미입니다. 폴란드의 주도하에 발트 삼국이 참여해 만들어진 이 새로운 북방 장벽은 유럽의 심장부인 칼리닌그라드의 러시아 군사기지를 완전히 가두었습니다.
스웨덴과 핀란드가 나토에 가입하면서 발트해는 나토의 호수가 되었습니다. 폴란드의 육상 국경 폐쇄 위협과 결합되면서 칼리닌그라드는 역사상 가장 큰 지정학적 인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칼리닌그라드는 더 이상 러시아의 힘투사의 중심지가 아닙니다. 방어가 불가능한 물류 악몽입니다. 만약 폴란드와 리투아니아가 벨라루스를 통한 철도 운송을 완전히 차단하고 바르샤바의 최근 조치가 이러한 의도를 시사한다면 칼리닌그라드의 러시아 본토와의 유일한 물리적 연결은 끊어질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러시아는 백만 명의 주민과 거대한 군사기지에 보급하기 위해 해상과 항공 경로에만 의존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다는 이제 나토 군함으로, 영공은 나토 레이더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폴란드는 러시아의 이 아킬레스건을 잘 알고 있으며 이를 무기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단스크에서 닫히는 그 철문의 소리는 시베리아의 얼어붙은 대지 전역에 울려 퍼졌습니다. 지정학에서 모든 행동은 동등하거나 때로는 비대칭적인 반응을 낳습니다. 이 전략적 움직임에 대한 크렘린의 대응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군사적 접근이라기보다 심리적 접근에 가까웠습니다. 모스크바는 고전적인 눈에는 눈식 맞대응 원칙을 내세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이르쿠츠크 주재 폴란드 총영사관을 폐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언뜻 보기에 이 상황은 외교 게임의 표준 규칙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움직임 사이에는 전략적 비대칭성과 질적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단스크에서의 존재를 상실함으로써 러시아는 그 지역에서의 관측 능력과 작전상의 눈을 박탈당했습니다. 반면 폴란드는 이르쿠츠크의 대표부를 잃었을 뿐 전략적 영향력이 아니라 정신적 유대와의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이는 이르쿠츠크가 폴란드 역사에서 단순한 정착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제정 러시아와 소련 시기 시베리아로 보내진 수만 명의 폴란드인들의 기억을 간직한 중심지입니다. 상업적 합의를 넘어 이르쿠츠크의 이 대표부는 현지 폴란드 디아스포라를 보호하고 역사적 기억을 생생하게 유지하기 위해 힘써왔습니다. 이 영사관을 폐쇄함으로써 푸틴 행정부는 폴란드의 군사력이 아니라 국민들의 역사적 민감성과 감정적 지점을 겨냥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 상황은 크렘린의 외교적 선택지가 얼마나 제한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신호이자 이제 감정적 반응을 통해 더 많이 소통하려 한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폴란드의 최근 조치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포즈난의 영사관을 러시아와 칼리닌그라드에게 단순한 관료적 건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포즈난은 폴란드 서부 지역의 중심부에 위치하며 무엇보다 유럽에서의 미국 주요 전개지인 독일에서 폴란드로, 그리고 그곳에서 우크라이나로 이어지는 중요한 철도 노선의 결절점입니다. 오신트 분석가들과 정보 보고서들은 수년 동안 외교관을 가장해 영사관 건물에서 일하는 인원들이 실제로는 지알유와 에스비아이 요원들이라고 보고해 왔습니다.
이 건물은 서부 폴란드에서의 나토 활동, 특히 군사훈련 경로, 전차 수송, 탄약 열차를 감시하는 시진 신호정보 수집센터로 기능했습니다. 포즈난 영사관을 폐쇄함으로써 폴란드는 서부 폴란드에 대한 러시아의 가장 중요한 눈을 멀게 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의 시기 또한 중요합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내 보급선이 팽팽해진 시점에 폴란드의 결정은 유럽 내 크렘린의 작전 능력을 짓눌렀습니다. 단 한 번의 결정으로 러시아가 이미 구축해둔 네트워크를 쓸어버린 것은 그 간첩망을 재건하는 데 수백만 달러와 수년의 시간이 들게 만들 것입니다. 우리는 이 조치가 러시아에 얼마나 큰 피해를 입혔는지 크렘린 대변인 드미트리 페스코프의 다급한 발언에서 알 수 있습니다. 페스코프의 말은 외교관계 수립 가능성을 영으로 만들려는 이러한 욕구는 단지 인정일 뿐 아니라 항복이기도 합니다. 폴란드의 조치는 발트 삼 국은 물론 독일까지 정당성의 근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미 수백 명의 러시아 외교관을 추방한 유럽의 각 수도들은 이제 러시아에 남아있는 외교적 스파이 소굴을 폐쇄할 강력한 선례를 갖게 되었습니다. 포즈난 영사관의 폐쇄는 유럽에서 러시아의 가장 중요하고 민감한 지역인 칼리닌그라드를 직접적으로 교착 상태에 빠뜨립니다. 칼리닌그라드는 유럽연합의 심장부에 있는 러시아의 군사 및 해군 기지입니다. 벨라루스와의 육상 연결은 수바우키 회랑이라고 불리는 좁은 땅을 통해서만 제공됩니다. 폴란드는 이 지역의 남쪽에 있고 리투아니아는 북쪽에 있습니다. 포즈난 영사관의 폐쇄는 서부 폴란드에서 칼리닌그라드 주둔군과 민간 행정부의 정찰 및 정보 수집 능력을 제거했습니다. 군부대가 주변의 적의 움직임을 볼 수 없다면 어둠 속에서 싸워야만 합니다. 이것은 칼리닌그라드와 같이 물류적으로 민감한 지역에 특히 재앙적입니다. 폴란드와 리투아니아는 이미 칼리닌그라드로 가는 통과 이동을 자주 감시하고 제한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공식적인 국가 테러리즘 지정 덕분에 폴란드는 보안 조치를 더욱 강화할 정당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폴란드 국경이 폐쇄되면서 러시아는 벨라루스 내 자국의 영향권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는 러시아뿐만 아니라 벨라루스에 대해서도 힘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총참모장 블라부쿠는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놔두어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다가오는 휴가철이 러시아에 의해 사보타주에 이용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폴란드가 벨라루스 국경에서 물류 및 군사 활동을 늘릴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폴란드의 조치로 인해 발생한 충격파는 바르샤바에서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모스크바와 민스크 경제의 심장부까지 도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외교적 위기가 아닙니다. 러시아와 벨라루스 경제를 살려두는 물류 동맥을 교살하는 과정입니다.
도미노 효과는 국경 통과 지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폴란드가 벨라루스와의 국경에 있는 테레스폴과 쿠쿠리키 국경 통과 지점을 좁히고 잠재적으로 완전히 폐쇄하겠다고 위협한 것은 유럽과 러시아 간 육상 무역의 주요 동맥을 차단했습니다. 러시아가 동방 전환 전략에 따라 중국에서 유럽으로 물자를 운송하는 데 사용하는 가장 중요한 경로는 폴란드를 통과합니다. 중국의 일대일로 구상에 필수적인 이 철도 회랑을 폴란드가 협상 카드로 사용하는 것은 푸틴을 서방뿐만 아니라 그의 가장 큰 전략적 파트너인 베이징과도 대립시킬 수 있는 조치입니다. 만약 폴란드가 국경을 완전히 폐쇄한다면 러시아와 벨라루스의 완전한 혼란을 초래할 것입니다. 루카셴코 정권은 통과 수수료로 벌어들이는 막대한 수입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유럽 시장의 마지막 부스러기에 대한 러시아의 접근도 사라질 것입니다. 국경에서 수마일에 걸쳐 늘어선 트럭 행렬은 단순한 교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썩어가는 상품, 취소된 계약, 파산하는 물류회사를 의미합니다. 국경에 갇힌 러시아와 벨라루스 트럭 운전사들은 내부 경제 불안을 유발하여 시스템적 위기로 이어질 것입니다. 게다가 이 상황을 러시아의 병행 수입 네트워크도 위협합니다. 서방의 제재를 우회하는 데 사용되던 회색시장 경로는 폴란드의 엄격한 통제와 국경 폐쇄 위협으로 인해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습니다. 카자흐스탄의 경우에서 보았듯이 물류 봉쇄의 영향은 전장에서의 패배보다 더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러시아 공장들은 부품을 찾을 수 없고 진열대는 비어가고 있으며 인플레이션 압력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물류 밸브를 닫음으로써 폴란드는 러시아 경제의 산소 공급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 파급 효과는 외교적 고립도 가져옵니다. 다른 유럽 국가들은 폴란드의 단호한 입장을 신호탄으로 보고 있습니다. 발트해 연안 국가들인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에스토니아는 폴란드와 완전히 보조를 맞추어 러시아에 대해 하나를 위한 모두 원칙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핀란드에서 폴란드에 이르는 러시아의 유럽 국경을 따라 연속적인 철의 장막이 다시 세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장막을 내리는 것은 소련이 아니라 네이토의 동부 측면입니다. 다시 말해 러시아는 칼리닌그라드로 가는 유일한 육로인 수바우키 회랑의 양쪽 끝에서 점점 높아지는 군사적, 외교적 장벽에 부딪혔습니다. 바르샤바의 전략을 러시아에 대한 전면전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으로 그리고 물류적으로 러시아를 마비시키고 비용을 지속 불가능한 수준으로 높여 푸틴이 우크라이나 침공을 멈추거나 칼리닌그라드가 서서히 질식하는 것을 지켜보거나 하는 절박한 선택을 하도록 강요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칼리닌그라드는 모스크바에서 해상과 항공으로 재보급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는 물류 비용과 시간을 배가시킬 것입니다. 푸틴이 이미 산업의 자기잠식으로 민간 경제를 소모하고 있는 동안 칼리닌그라드와 같은 중요한 군사기지의 재보급 비용과 운영 위험도 이제 배가되고 있습니다.
푸틴이 만들어낸 이 물류적 압박으로 인해 그의 전쟁 자금 조달 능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또한 푸틴 자신의 동맹국들이 그들의 경쟁자들에 의해 약화되는 순간을 보여줍니다. 벨라루스는 러시아의 공격적인 하이브리드 전쟁 전술 때문에 폴란드 및 네이토와 더 긴장된 국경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러시아의 전술적 사보타주는 또한 벨라루스에 대한 압박을 증가시키고 루카셴코의 입지를 약화시킵니다. 이 과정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동시에 폴란드 내무부는 벨라루스 국경의 보안 조치를 최고 수준으로 격상했습니다. 러시아와 벨라루스가 국경을 이주민 무기로 사용하는 것을 막기 위해 건설된 투스크 라인으로 알려진 전자장벽과 요새는 이 지역을 사실상 뚫을 수 없는 벽으로 만들었습니다. 기술적인 세부 사항으로 들어가면 폴란드가 사용하는 전략을 러시아의 회색지대 전술에 대항하여 개발된 전면 압박교리입니다. 바르샤바는 러시아의 비대칭적 움직임, 사이버 공격, 사보타주, 허위 정보에 대해 비전통적이지만 파괴적인 외교 및 행정체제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정부는 주요 기반 시설을 확보하고 사보타주 시도에 대응하기 위해 즉시 호라이즌 작전이라는 대규모 군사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이 작전의 기술적 세부 사항과 전략적 중요성은 푸틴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으며 준비되어 있었고 이제 같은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호라이즌 작전의 일환으로 일만 명 이상의 군 병력이 주요 기반 시설에 배치되었습니다. 이 군인들은 국경뿐만 아니라 에너지 라인, 통신센터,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국내 내륙에서 네이토의 물류가 흐르는 철도 교차점에서 상시적인 보호를 제공합니다. 이것은 지하류가 텔레그램을 통해 고용한 아마추어 사보타주범들이 다시 성공할 가능성을 영으로 줄이는 물리적 방패입니다. 이러한 군사 증강은 단순히 일시적인 조치가 아닙니다. 폴란드는 국경 안보를 위해 약 이십오억 달러가 소요되는 대규모 요새화 및 보안 프로젝트인 동부방 비스턴 실드 건설을 시작했습니다. 이 예산과 결의는 폴란드가 러시아의 위협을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이 회색지대 전쟁에서 물러서지 않을 것임을 보여줍니다. 푸틴이 이러한 공격에 자금을 대려고 하는 동안 폴란드와 네이토는 러시아를 완전히 봉쇄할 대규모 인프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푸틴은 경미한 피해를 입히고 싶었지만 대신 네이토의 동부 전선을 영구적으로 강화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것은 고전적인 군사 교리를 뛰어넘는 지정학적 함정입니다. 러시아의 핵협박에 굴복하는 대신 폴란드는 지리와 경제 규칙을 다시 쓰면서 대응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이스칸데르 미사일이 칼리닌그라드에 배치되어 있을 수는 있지만 그 미사일을 발사할 인원의 식량, 차량의 연료, 기지의 전력은 폴란드와 그 동맹국들의 선의에 달려 있습니다. 푸틴은 자신이 발트 지역의 체스 명수라고 생각했지만 폴란드는 체스판을 뒤엎고 바르샤바가 규칙을 쓰는 게임에 러시아를 가두었습니다. 발트연합은 더 이상 단순한 슬로건이 아니라 러시아에 맞서 짜여진 강철벽입니다. 폴란드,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에스토니아는 그들의 역사적 트라우마를 전략적 분노와 규율 있는 행동 계획으로 전환했습니다. 이러한 단결에 직면하여 러시아의 분할 통치 전술은 먹히지 않습니다. 그단스크는 러시아가 발트해에서 네이토 활동을 관찰할 수 있는 중요한 지점이었습니다. 이 창이 닫히면서 모스크바는 직접적인 데이터가 아닌 간접적인 추정에 근거하여 북유럽의 발전을 해석해야 할 것입니다. 국가에겐 현장 관찰 능력의 약화가 전략 개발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입니다. 둘째, 이 그림은 외교적 체스의 맥락에서 전통적인 외교가 입지를 잃고 새로운 고립의 시대로 가는 문을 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냉전의 가장 긴장된 시기에도 존재했던 소통 채널은 이제 깊은 침묵과 상호 장벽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상호 영사관 폐쇄는 양국 관계가 일종의 빙점에 도달했다는 공식적인 확인입니다. 서방 세계가 러시아와의 대화를 최소한으로 줄이고 있는 가운데 폴란드가 사보타주 혐의를 국가 정책으로 규정한 것은 국제적 정당성에 대한 논쟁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현장에서 러시아의 외교적 위상에 대한 의문 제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단절이 물류 중단에 미치는 파급 효과는 무역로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외교적 긴장 속에서 중국의 일대일로 구상의 북부 노선은 심각한 불확실성에 빠졌습니다. 외교적 대표성이 약화되고 안보 위험이 증가한 노선에서 물류 운영의 지속 가능성과 보험 인수 가능성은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이러한 상호 조치로 인해 러시아는 실제로 아시아와 유럽 사이의 중요한 환승 위치에 심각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더 안전한 항구를 찾아 중간 회랑과 같은 대안으로 상업적 흐름이 이동하는 것은 러시아 경제의 장기적인 자원 손실 위험을 수반합니다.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희를 선택해주셔서